지금 뭐, 실제 20, 30대, 40대 아이들 크고 하다 보면 일을 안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네,
그런데요, 사람은 제가 이걸 겪어보니까요, 뭐 젊은이든 늙은이든 뭐 누구든 간에 자기가 필요성을 느껴야지만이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예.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요,
네,
아무리 알려줘.
네,
제가 그랬거든요. 이걸 뭘 예를 들어 건강에 좋은데 운동해야 된다.
네.
건강을 챙겨. 운동 안 해요.
<laughs>
예? 제가 뉴스타트 생활 딱 하고 암 환우들한테 내가 이게 진짜 좋다. 이거 해봐라.
네.
안 해요. 절대.
네, 저도 유고무원입니다.
그래서 <laughs> 사람을 그전에 이제 막 제가 이걸 해보고 나니까 가족들한테 야, 이거 먹어라, 이거 좋다, 현미밥 먹어야 된다, 운동해야 된다, 스트레칭 해야 된다, 명상해야 된다, 맨날 그렇게.
네, 네.
예, 맞아. 안 해.
아니,
그 다음부터 내가 이게 딱 느낀 게 뭔지 알아요? 아, 내 입만 아프구나.
음,
<laughs> 그래서 여기 오는 환우들도 이제는 뭐냐면은 얘기해가지고 딱 듣는 사람한테는 적극적으로 해주고, 그런 사람들한테 기다려야 돼요.
네네. 아, 네,
시간이 필요해. 그 사람이 필요성을 느낄 때에 그래야지만이 되더라고.
네. 음,
그래서 20, 30대에는요, 백날 얘기해도 안 돼요.
그렇군요.
딱 일단 망가져가지고 병원에서 의사가 당신 좀 안 돼.
좀,
이제 죽어야 돼.
어이구야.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
<laughs> 무서운 말이 와야지.
이제 이 말 딱 들어야지 이제 그때부터 찾기 시작을 해.
아,
인간이라는 게 그래요. 저도 그랬으니까.
저도 마찬가지죠.
예. 당뇨 있는 사람들 뭐 이렇게 체력 막 이렇게 하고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살 빼야 된다요. 안 빼. 처음에 몇 달 하다가 뭐, 몇 달 하는 거 그래 잘하는 거야.
안 빼- 예, 예.
하루 이틀 한 일주일 하다가 아이고 배고파, 에이씨 포기해버려. 거기다 딱 죽는다 이래버리면은 그때 정신 차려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하는데 그 자기가 죽을 때까지도 정신 못 차려요.
네.
인간의 한 90%는.
아,
예?
선택받는 자는 사람은 10%네, 그죠?
그래서 그 제가 보면 프로수로 따지면 10%인 거예요.
어, 10%도.
그 사람들은 진짜 행복한 삶을 살지.
네.
그래서 아, 이거 포기하자. 그 시간에 쓸데없는 사람들한테 시간 낭비하는 건 내 인생의 시간이 뺏기잖아요.
네네.
그래서 아, 이런 노력은 하지 말자.
네.
그게 뭐냐면 전화 상담이었어요.
음,
전화 상담을 옛날에 많이 했거든요.
네.
30분, 1시간 동안 얘기를 해.
어우, 힘드셨겠다.
근데 끝날 때쯤 되면 아니 그러면 다시 면역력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나와.
<laughs> 이제까지 얘기했는데.
Oh my God. 예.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은 듣고 만나고 자기가 궁금한 것만 딱 듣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걸로 끝이야.
네. 음,
그래서 전화 상담 안 해요, 지금.
그렇죠.
그 시간에 진짜 필요한 사람들한테 하자.
네. 네.
예? 그래서 난 찾아오는 사람들은 상담해줘요.
네.
자료 들고 와요, 내가.
음,
자료 들고 오고. 그리고 이만큼 찾아온다는 것은요, 그만한 자기가 절박감이라든지 생각할 이 사람을 바꾸려는 자세가 되어 있다는 거지.
네.
거기에서 내가 조금만 더 해주면은 그 사람은 갈 수 있거든요.
네.
차라리 이런 사람들을 하나씩 더 해야 되는지, 쓸데없는 사람들 얘기해가지고 내 인생의 시간도 낭비하고 그분한테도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음, 그렇죠. 어차피 들어도 따르지 않으실 텐데.
예, 어차피 안 할 거야, 그 사람들은.
<laughs>
그래서 내가 여기서 또 인생의 진리를 또 하나 깨달은 거지.
네.
살면서 나 이거 하면서 엄청 많은 걸 깨달아요.
아, 맞네요. 제가 좀 아둔한 질문을 했네요. <laughs> 어찌 보면.
뭐, 원래 제대로 된 질문을 하신 게 이걸 꼭 하셔야 돼.
네.
그래서 <laughs> 그 뭐야, 뭐, 어? 젊은, 이제 막 회사들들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네.
강의하면 조금 떨어.
네.
그때 그 사람들 안 해요.
아직은 자기 일이 아니라 생각하니까, 그죠?
예. 예, 진짜 하는 사람들은 진짜 필요성을 느끼는 사람들은 와요.
네.
그건 해, 그 사람들은.
음.